진짜 world class, world class, world class 맞지? 박수 한번 드릴까?
와. 감사합니다.
이거 어떻게 이걸 어떻게 어떻게 다 드세요?
<laughs>
거짓말인 줄 알았어. 이런 사기도 있나? 이런.
아, 저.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지금 연남동에 왔는데 어, 지금 대창을 먹으러 왔거든요. 저번에 이제 집에서 대창 먹방을 하는데 그때 막 완전 다 타고 약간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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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너무 탔다, 너무 탔다. 오늘은 약간 제대로 먹고 싶어가지고 지금 찾아왔어요. 여기가 그 대창이랑 뭐 곱창이랑 이런저런 걸 파는데 형들이 되게 막 좋고 맛있다 그래가지고 지금 찾아왔어요. 고고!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금 여기 안에 들어왔는데 제가 오픈하자마자 와가지고 지금 손님이 저뿐이거든요. 지금 메뉴판, 메뉴판 있다. 한우 곱창, 한우 대창? 그러면 오늘 대창 먹으러 왔으니까 사실 곱창도 먹고 싶긴 한데 일단 대창만 시킬게요. 안 자르고 이렇게 좀 길게 이렇게 해주실 수 있나요?
길게도 가능하세요.
아, 정말요?
네.
그러면은 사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만.
사 킬로그램요?
네, 사 킬로그램.
알겠습니다.
와, 찌개다. 감사합니다.
네, 기본으로 나오는.
곱창까지.
네.
아, 진짜 곱창까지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순두부 으깨서.
거짓말인 줄 알았어. 이런, 이런 사기도 있나?
<laughs>
이런. 아, 이거 그 치킨 사십 마리 시키고 안 오는 그런 느낌? 초록매실.
아, 진짜요?
그리고 잔도 사왔거든요?
아, 진짜요?
<laughs>
어, 되게 금방 끈다. 아, 비주얼 봐. 장난 아닌데? 벌써 이거 소주 하나 각이다, 진짜. 음, 맛있어. 와, 진짜 이거 소주 각인데? 장난 아니다. 와, 이게, 이게, 이게 어떻게 공짜야? 와, 대박. 아니, 음, 컵이 이렇게 먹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사실 음식 기다리는 시간이 제일 힘든데 이렇게 뭔가 먹을 수 있는 게 나오면 너무 좋아요.
대창 사 킬로그램 나왔어.
와,
<laughs> 이걸 어떻게 다 드세요?
감사합니다.
이걸 어떻게 다, 어떻게 다 드세요?
<laughs> 어, 생각보다 그 많지 않은데요? <laughs>
진짜요? 원래 안에서 이렇게 해서 다 완벌이 된 상태로 나가는데 조금 늦게 하시면 안에서 다 해서 다 드릴게요.
아, 아, 제가 이거 초벌만 된 거죠?
네.
아니, 제가 저번에 집에서 그 대창 먹은 적 있는데.
처럼 네. 아, 저 그거 봤어요. 봤는데 <laughs> 김밥을 드시고 계시더라고요.
<laughs> 아니, 진짜 맛있어.
잘라서 안에를 완벽하게 익어야 진짜 고소한 맛이 나는데.
아, 아, 그래야 맛있어요.
네. 아, 제가 오늘 제대로 된 진짜.
아, 그러면은 이거는 제가 구워 먹고 요거 한 판만 원래 나오는 대로 해주실 수 있어요?
네. 아, 네, 잘 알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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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저희 스타일대로 맛있게 한번 구워드리겠습니다.
어, 안 뜨거우세요?
<laughs> 아, 그래서 저 달인이기 때문에.
아, 괜찮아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잠시만요. 네.
이번에는 절대 김밥 만들어 먹지 않겠습니다. 어, 김밥, 김밥 될 뻔했어. 이번에 진짜 김밥 안 만들 거예요. 오, 안 만들 거예요. 오. 와. 불 줄여, 불 줄여. 와, 김밥. 큰일 났다. 이거 자르겠습니다. 와. 기름 무엇? 아, 김밥. 큰일 났다.
빨리.
일단 불을 끄고. 아, 진짜.
아, 아, 이거, 아, 저 잘하시네요.
아, 아. 네? 아, 괜찮, 괜찮았나요?
아, 좋아요. 네, 저희가 구운 거에
와, 아, 아, 맛있겠다. <laughs> 맛있겠다.
십 인분에서 뭐 이십삼 인분. 아, 근데 이거 진짜 다 드시면 곱창남으로서 너무 영광일 것 같아요.
네. 아, 저는 이거 불을 줄이고 이거 먼저 먹어볼게요. 아, 이거 뭐야 이거. 어머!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제가 꺼드릴게요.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마저 구워 먹고 요거 먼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와, 진짜 노릇노릇 엄청 잘 구워졌어요.
진짜 야목이라든지 콜라.
음, 음, 대박 고소해. 너무 고소하고 너무 맛있다. 약간 겉에 양념이 돼 있나? 되게 좀 맛있는 향이 나는데? 이거 소스를 잘 이렇게 섞어가지고 사장님께서 직접 만드신 특제 소스 안에 이게 다 기름이거든요? 진짜 느끼한 만큼 엄청 고소해요.
음. 대창이 약간 이제 맛없는 건 냄새나고 이게 껍질이 질기거든요. 이 껍질이 되게 쫄깃쫄깃해요. 음. 대창에다가 파김치 딱 얹어가지고. 와. 이게 다 먹으면 몸 안에 기름이 사 킬로그램 들어가는 거야? 아, 근데 이게, 이게 밑에 이렇게 기름이 자작하게 깔리는데 이걸로 파김치가 익, 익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음, 와, 와, 구워 먹으니까 더 맛있는데? 파가 막 달아지고 새콤달콤하니 너무 맛있어요. 파김치가 잘 어울린다. 아. 제가 구운 거 하나 먹어볼까요? 좀 잘 익은 걸로 하나 이렇게 집어가지고. 응? 맛있는데? <laughs> 제가 구운 거는 조금 더 질겨요. 음. 음. 케이퍼랑 와사비를 섞어주신 게 있거든요? 와사비 얹어 먹으면 좀 덜 느끼하려나? 음! 와, 진짜 맛있다. 아니, 왜 나는 대창에다가 와사비를 같이 먹을 생각을 못했지? 와사비가 기름진 음식일수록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 진짜 생각해보니까 대창이 제일 기름지잖아. 음? 한 움큼 올릴까? 좀만 더? 괜찮겠지? 음! 와, 기름 미쳤다. 완전 찰떡이에요, 찰떡. 음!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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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식빵을 밑에 깔아놓으니까 기름기가 조금 더 빠지면서 약간 기름짐은 사라지고 고소해졌어. 더, 더 고소해지는 것 같은데? 음. 와. 아.
음, 감사합니다.
네.
아, 이게 근데 이것보다 확실히 사장님이 해주신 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사장님께 이걸 부탁을 드려야겠다.
<laughs> 입맛에 맞으세요?
아, 이게 훨씬 맛있어요.
이게 대창은 이제 기름이 아래로 가게 해가지고 기름을 쫙 최대한 빼서 고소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네, 고소하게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최대한 그러면 고소하게 네, 부탁드립니다. 처음부터, 처음부터 사실 조리됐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또 먹방이다 보니까 막 이렇게 통으로 먹는 그런 걸 좋아해가지고 대창은 안에가 안 익어서 통으로 먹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이 국물이 끝내준다. 나중에 여기다가 대창 전골해도 맛있겠는데? 대창 막 넣어가지고 국물이 엄청 얼큰해가지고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좀 더 약간 고소하게 해드렸거든요.
와, 아 진짜요?
네.
와, 감사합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네! 와, 엄청 이렇게 되게 노릇노릇하게 구워주셨어요. 잘 익은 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어, 엄청 고소해. 어, 대창이 진짜 맛있는 게 대창이 자칫하면 막 냄새 나기도 쉽고 그런데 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 진짜 맛있어요. 대창은 바싹 익혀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근데 대창을 바싹 익혀서 주는 이유를 알겠어요. 쭈그라들게 익은 것도 약간 씹을수록 되게 고소해요. 음. 음. 와. 음. 여기다가 이거 놓고 여기다 하나, 하나 그냥 전골 끓이면서 먹겠다. 요 육, 국물만 좀 더 받을 수 있나? 아, 감사합니다. 아, 제가 계획이 있는데 대창 전골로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넣어가지고 와, <laughs> 대창 전골 대박. 대창 듬뿍 전골이니까 좀 더 넣을래. 노릇노릇 잘 익은 거 없는 제가 먹겠습니다. 대창 순두부 전골. 아, 너무 맛있다. 기름이 들어가니까 확실히 진짜 맛있어요. 자, 그러면 대창이 이만 사천 원이니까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 네, 파김치에다가 싸서. 음? 겉바속촉이다 진짜. 너무 고소해. 그리고.
와, 진짜 월드 클래스. 이렇게 드시는 분 본 적이 없어요. 사, 오 년 했는데 와, 이렇게는 아무도.
음.
음. 전골에 들어간 대창은 과-, 과연? 아, 어, 아, 맛있어. 아, 이게 대창이랑 순두부랑 같이 이렇게 떠가지고 이거 엄청 뜨겁거든요. 아, 아, 맛있다. 약간 부드럽게 쫄깃쫄깃해지고 대창이 간이 된 느낌인데 훨씬 덜 느끼해요. 어. 음.
메뉴를 개발하시다고요?
네? 아니요, 아니요, 이게 아니라 그냥, 그냥 찌개에다가 <laughs> 대창을 넣으니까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laughs> 찌개를 따로 파시진 않으세요? 이게 그냥 원래 기본으로.
네. 원래 기본.
다 탔어, 다 탔어, 다 탔어. 순두부 큼지막 하나 떠서 국물이랑 요렇게. 음. 음. 아유, 국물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laughs> 진짜요. 제가 사실 순두부찌개 맛집이에요.
아. 마지막 대창. 이게 남은 건 좀 먹어야겠다. 와, 진짜 약간 배는 안 찼는데 뭐라 해야지, 몸에 약간 기름이 이렇게 찬 느낌이 있어요. 진짜 그냥 몸에 기름이 차 있는 것 같아. 뭐라 해, 설명을, 설명이 안 되네. 아, 여기다 파김치까지 넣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왠지 너무 도전인가? 이거는? 오, 엄청 진해요. 와, 넣어서 먹을래. 너무 맛있다. 아, 옛날에 한창 곱창 전골에 빠졌을 때 엄청 많이 막 여러 군데서 막 시켜봤단 말이에요. 그때 이거 먹었으면 완전 정착했을 맛이다. 음. 아. 아, 여기다가 볶, 보통 여기다 볶음밥을 할 텐데 여기다 볶음밥 해도 맛있겠다.
아,
와, 역시 월드 클래스.
아, 아니.
진짜 이거, 진짜 이걸 어떻게 해? 이거 봤어?
아니.
이렇게 드시는 분? 얘들아, 다 드셨다. 월드 클래스 맞지? 박수 한번 드릴까?
와.
아, 대창 사실 오백 그램 먹어도 힘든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다 먹었어요.
와, 감사합니다.
<laughs> 와.
사십오만 육천 원이요.
사실 곱창이었으면 더 많이 먹었을 텐데 오늘은 대창을 먹으려고 와가지고 다음에 곱창 먹으러.
어. 네.
<laughs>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